뭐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그럴 수 있지 그냥. 운동에 운동, 고강도 유산소 운동 며칠 하면은 금방 뚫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뚫리는 방법 있지. 죽으면 그렇게 돼. 가만 누워 있어도 아주 정체기 없이 쫙쫙 빠지지 그냥. 미국에서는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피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는 말이 있어. 죽음, 세금, 그리고 정체기지 그냥. 정체기는 다이어트쟁이들한테 아주 숙명과도 같은 골칫거리인데, 그럴 때 해결 방법으로는 고강도 유산소 운동이 있고, 아니면 식단으로 뚫는 것도 있고, 아니면 기다리다 보면은 자연히 풀릴 수도 있어 그냥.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할 거는 식단으로 뚫는 방법인데, 감량 효과도 높고 정체기도 뚫고 요래 동시에 다 되는 플랜이요. 풀식단을 갖다가 통째로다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냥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시라고 그냥. 미국 웰빙계에서 아주 인기가 높은 다이어트로 삶은 계란 다이어트라는 게 있어. 아리엘 챈들러라는 미국 웰빙 전문가쟁이가 삶은 계란을 중심으로 한 플랜을 갖다가 쉽게 코스로 정리해 놓은 건데, 효과가 아주 좋아가지고 에스엔에스 같은 데서 그냥 인증샷 같은 것들도 많이 올라오고 했던 플랜이지. 효과가 어떻길래 그러냐? 기간은 총 이 주짜리 코스고, 요 이 주 동안의 표준 감량치는 십일 점 삼 킬로그램, 그리고 여기에 정체기를 뚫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딱 봐도 아주 인기가 있을만하지 그냥. 진행 방법을 보면은 아침엔 삶은 계란 두 개에 전분이 없는 채소나 과일을 추가하면 되고, 점심 저녁에는 삶은 계란 두 개랑 채소 과일에다가 닭가슴살이나 생선 같은 단백질류를 더 추가해가지고 요래 하루 세 끼를 먹는 거예요 그냥. 채소는 잎채소 기준 끼니당 백팔십 그램씩을 먹으면 되고, 참고로 전분이 없는 채소라는 건 감자, 고구마, 옥수수 마냥 단단하지 않은 놈들을 말하는 거요. 쉽게 말하면 잎채소나 나물 같은 거를 먹으면 되는 거지 그냥. 그리고 과일 같은 경우는 옵션이고 먹으려면 알아서 적당히 먹으면 되긴 한데, 감량 효과는 당연히 안 먹는 쪽이 제일 좋소. 여기서 책정된 십일 점 삼 킬로그램도 과일은 배제가 된 수치고, 물론 장기적인 웰빙 측면에서 먹는 게 좋지만서도 요건 이 주 감량 플랜이니까 하여간 빼는 게 효과는 크지 그냥. 그래서 요래 이 주 동안 그대로 진행하면 되고, 이후에 리커버리 기간은 삼 주 이상을 가지면 되는데, 다만 요거는 본인의 나이나 신체 회복력에 따라 가지고 좀 더 가지는 것도 좋소. 요 플랜이 정체기를 뚫는 대신에 체내 부하가 광범위하게 걸리는 특성이 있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야 뭐 괜찮긴 한데, 나이 육십 대 넘어가고 그러면은 한 삼 개월까지도 쉬어주면은 좋소 그냥.
요 플랜에서 안내된 이 주 십일 점 삼 킬로그램은 그냥 표준 칼로리 계산법을 그대로 적용해서 산출한 거예요. 그래서 상업쟁이들이 과장해놓은 짜바리 같은 건 아니고 실제로 참고해도 문제가 없는 수치지 그냥. 그럼 어떻게 해서 열어야 되냐? 삶은 계란 대형 사이즈 한 개의 영양성분을 보면은 당이 영 점 오육 그램, 포화지방이 일 점 육삼 그램이 들어가 있는데 조개 한 끼에 두 개니까 일 회 섭취량은 당 일 점 일이 그램, 포화지방은 삼 점 이육 그램이요. 하루 세 끼로 치면은 삼 점 삼육 그램, 구 점 칠팔 그램이고 즉 에너지에 해당하는 칼로리는 하루 총 백일 점 사육 칼로리 정도, 보통 비엠아이 기준 하루 감량치는 총 이천구십팔 점 오사 칼로리 정도요. 그래서 이 주간 진행했을 때 감량치는 무게로 변환했을 때 십일 점 삼 킬로그램이 되는 거지 그냥. 물론 요런 건 실제로는 본인 비엠아이나 나이나 성별이나 요런 거에 따라 다 달라지게 되고 심지어 체중 재기 전날 물 섭취량에 따라서도 달라지게 되니까 나는 왜 십일 점 이 킬로그램이 빠졌냐느니 요딴 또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참고하는 기준을 절해보는 거요. 그리고 요거는 감량도 감량인데 사실 더 하이라이트는 기능적인 면이라고 할 수가 있지. 바로 정체기를 뚫는 기능이요. 정체기의 주요 원인이라 하면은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당연히 에너지 섭취량을 줄이지 않소. 그게 다이어트니까 그냥. 근데 문제는 몸에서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에너지 소비량도 같이 줄여버린다는 점이요. 즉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은 고기의 에너지 균형이 맞아지게 되고 적게 먹는데도 안 빠지는 정체기 현상에 이르게 되는 거요. 이러면 이제 지방대사도 줄어들고 지방산 합성량도 떨어지게 되고 한마디로 체지방을 태우는 기능이 줄어들게 되는 건데, 그럼 요걸 어떻게 해결하냐? 식단의 경우 당 없이 포화지방을 조금씩 넣어주는 방법이 대표적이요. 그러면 이제 몸에서 그걸 처리하느라고 지방대사 기능이 계속 돌아가게 돼가지고 체지방도 계속 같이 타버리게 되는 거지 그냥. 보통은 요런 건 저탄고지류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인데 사실 저거를 위해 가지고 꼭 저탄고지만을 해야 되는 건 아니요. 포화지방은 소량만 하더라도 몸에서 많은 처리 과정이 필요해가지고 적은 양만 넣어도 저 기능은 충분히 돌아가니까 말이지 그냥. 그래서 하여간 계란 다이어트에도 요 기능이 있고, 다만 요런 포화지방요법에는 중대한 주의사항이 있는데 사실 몸에서 저렇게 에너지 소비량을 줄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요. 몸에서 일어나는 일이 괜히 일어나는 게 아니거든 그냥. 저 상태에서 지방대사가 활발하게 유지돼 버리면은 체내 세포 조직들의 내구성이 계속해서 깎여나가게 되고 각종 호르몬 변화나 베타세포 파괴 같은 데도 많은 영향을 줄 수가 있어가지고 사실은 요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 작동하는 몸의 아주 똑똑한 보호기능인 거요. 포화지방으로 저거를 뚫는다는 거는 요 보호기능까지 강제로 꺼버린다는 뜻이지 그냥. 그래서 요런 기능적인 요법은 함부로 남발하면 안 되고 정해진 instruction에 따라 가지고 안전하게 진행할 필요가 있지. 근데 또 요런 위험성 알려주면은 그냥 겁부터 집어먹고 난리를 치고 아주 확대 재생산을 해대는 쟁이들이 또 있는데, 원래 요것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다이어트는 몸의 일정 내구성을 담보로 진행하는 거요. 그리고 복구 불가 수준의 큰 데미지가 아니면은 요런 작은 데미지 정도는 상처 났듯이 다 복구가 되니까 이상하게 하지 말고 가이드를 잘 준수해서 진행하면 되는 거라고 그냥.
그리고 또 식단을 잘 보면 다른 다이어트들도 다 그렇지만서도 요것도 아주 채소를 염소식단 마냥 채워넣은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그게 그런 데미지 억제를 위한 항산화 목적까지 다 포함이 된 거요. 항산화가 몸이 안 상하게 해주는 거 아니요. 채소가 하여간 그런 세포보호에 종합적으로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 요런 거 무시하지 말고 잘 지키시라고 그냥. 저탄고지는 지방이 고지방이어야 저탄고지고 요거는 하루 포화지방 섭취량이 구 점 칠팔 그램 정도라 가지고 일일 권장 섭취량 십오 그램 이하에 한참 못 미치는 저지방이지 그냥. 한마디로 다 낮은 저탄수 저지방 다이어트에 속하는 놈이고 둘 다 낮은데 탄수화물이 더 낮은 정도라고 그냥. 마 그럼 탄수화물이 영 점 영영영영일이고 포화지방이 영 점 영영영영이면은 그것도 저탄고지냐 그냥? 헛소리를 하고 자빠졌어 그냥. 요래 해가지고 정리하면은 각 끼니마다 삶은 계란 두 개랑 채소 백팔십 그램 이상에다가 점심 저녁에는 단백질류 식품을 적당히 같이 섭취하면 되고, 양이 부족한 사람은 채소나 단백질 같은 거를 더 먹으면 되겠어. 아침을 간헐적 단식으로 제끼는 사람은 아침 빼고 하면 되고, 그럴 때는 계란을 두 개씩을 먹든지 세 개씩을 먹든지 요래 하면 되겠어 그냥. 그래서 이 주를 진행하면 되고, 그 다음에 리커버리 기간은 삼 주 이상으로 가지면 되는데, 요 기간 동안에는 저탄고지류를 제외한 나머지 균형식 다이어트는 다 해도 상관이 없고, 다만 나이가 고령이거나 신체 회복력이 떨어지거나 하는 사람들은 리커버리 기간을 더 길게 가지면 좋으니까 하여간 충분히 가지시라고 그냥. 그래서 요래 주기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정체기 온다 싶으면은 그때 달려가지고 기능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요 그냥.